나 이번 시즌 이 승 십 패야.
나는 십 승 십 승 삼십 패.
<laughs>
Guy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야, 이거 어떻게 한 발을 안 놓치냐, 형? 버니 형 이겨줘.
오케이, 파이팅 해볼게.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오늘 오늘은 어 아무래도 좀 점수를 좀 올려야 되기 때문에 칠 초 delay를 걸어놨거든요. 아니 근데 delay 끌까? 갑자기 뭔가 또 delay가 안 땡기네. 선생님 전저요 보고 다시 생각해보라고요? 오늘 칠 초 걸고 한번 해볼게요. 네. 행돌이랑 두어야겠다. 잠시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나 이번 시즌 이 승 십 패야.
나는 십 승 십 승 삼십 패.
<laughs> 이번 시즌 좀 재밌더라 초반에.
아, 재밌어 재밌어.
<laughs>
Peeking issue.
잡았다.
Oh shit.
One market. One market, one shot.
Only Reyna, only Reyna.
고백 고백. 이거 B로 가면 내가 볼 때 조금 뻔하긴 한데.
Last one, one market.
어, 가자 그냥.
아, 가자 가자.
Worst way, worst way.
나 이거 smoke 하나 있어. 같이 넘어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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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파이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시야 차단.
하나 있어.
그냥 싸우자. 어, go. 뭐야?
어야, 프렌즈 어떻게 쓰는 거임?
<laughs>
<laughs> 안 맞냐?
아니 왜 레이나 형님 답답했는지 와가지고 톡 쏘고 죽여버리시네? 그림자가 간다. 야. 어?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어?
어, 이렇게 된다고?
It's okay guys, it's okay. This is Valorant. 어, 혼자 너무 오바 썼나? 야 잠깐만. 아, guys, wait wait wait.
여기요.
Can you smoke here?
Only main push, only main push.
형들아 여기 smoke 가능?
Yep.
오케이 오케이 guys, go ahead shot. Killjoy go back. Killjoy go back to A main.
해줘 레이나.
Let's get the spike and then call me. Nice. 가든 smoke 가능?
One more, one more, set. 아, 그 레이나 레이나 에이샷. 워스 에이샷.
삼십 초 남았습니다.
Outro inside, outro inside. Inside, one side.
이 씨발!
Heaven, heaven. Heaven 킬조이.
십 초 남았습니다.
Nice.
He's peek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Nice. 어, 좋았다.
아니 이게 aim이 이상한데?
바람의 길 적 제트가 어
Just love here.
눈을 가려.
시야 차단.
잘 안 보일 거다.
Here is
Short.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어, two shot, two shot.
어디 도망쳐봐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와.
엄청이야 저거.
와, 근데 진짜 어센트 제트 공격 존나 빡세다. 와.
도와줄 사람.
Go.
시야 차단.
잠깐만 나. 어,
시작이다.
됐다 나오. Nice.
때리셔 때리셔.
아, heaven heaven heaven.
어, heaven heaven heaven.
한 명 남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걸-
우와. 킬조이 one H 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와, 진짜 거 해줬다. 설도 하고 막 문도 닫고 하려니까 존나 힘드네.
오늘 좀 빡세긴 한데 이겨내보자. This is Valorant다.
와, 뭐 저렇게 하냐.
아, 근데 전판도 그렇고 이번판도 그렇고 애들이 같이 할 마음이 잘 없어 보여가지고 되게 슬프네. B다.
아, B.
스파이크 설치.
잡았다.
클럽 로이트.
아 이거.
저런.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난 역시 포세이큰 우팅 코드가 맞나 보다. 괜히 그 아스파스 사십칠 kill 해보겠다고 깝쳤다가 아.
아.
Can you fight?
시야 차단.
백 drop. 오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넌 레이나 넌 캐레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he main? Yeah, when I pick, you pick.
아, turret에 놨어, turret.
오케이.
Turret에서 가렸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와, 다행이다. 아, 내내 어디 건드리고 반대편 가는 거 되게 좋아한다.
계속 fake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mid drone?
Yeah, mid drone.
A short? A short?
빨아, 빨아.
A short?
못 왔어, 한번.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시야 차단.
오케이, one A, no, 칠, 칠, 칠.
나는
No B main. Cam it.
Let's B retake. Retake B. Retake B.
Okay, okay. 아, 소리 왜 있어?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I B.
야, 막 제대. 아니,
Nice.
좀 죽어라 임마. 끈질겨.
Nice! Nice! 버니 형 이겨줘.
오케이, 파이팅 해볼게.
One more push, one more push B.
Hold, hold, hold. Hold ten second. Hold ten second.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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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ack, come back.
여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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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두사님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There's three, there's three, there's three, there's three.
재장전 중.
쓰리 에이라고?
One C T, two A, one B.
Go B, go B 그럼 go B.
One B main. B main 써봐.
시야 차단. 눈을 가려주지.
Smoke C T 나.
앞쪽 정찰 중.
One side, one side.
One lane.
가자 이거. 아, nice.
Nice.
뭐야 메두사님 방풀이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
잘 들렸어, 다 들렸어.
어씨.
설치.
하나는 됐고.
아, one B main, One B main.
One
아, 씨, 연막치다.
괜찮아. One C T. Guys, guys, bait me. Guys, bait me. 나 bait 해봐. 나 baiting 해봐.
시야 확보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B main.
궁극기 준비 완료.
Nice 버니 형.
공
이 새 콜이 퍼시픽이다.
Jett low, Jett low, guys, Jett low. No H P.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Jett low.
비켜.
아이고 my bad.
Really one H P, really one H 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어! Nice! 요!
와, 나 이런 도파민 오랜만에 느껴봐. 너무. 무조건 지는 건데 진짜.
가는 거야. 아 이거 상대 side rush 진짜 무조건이야.
One mid.
아, you want to push?
예, 예, 천천히 한다.
Together.
Oh my bad. ten H P 요루, ten H P 요루. B B B B B. It's B.
어?
이것만 따면 이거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Guys, they have Yoru ulti? I think B retake better.
Yeah, yeah, yeah.
B is B is B.
캐비 캐비 캐비.
요루 보이면 말해줄게. 총만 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렇지.
쳐, 쳐, 쳐. I'm gonna flank, guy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모르지. 어! Window, window, window. 아.
그냥 tap?
Nice. 야, 이거 어떻게 한 발이 안 놓치냐, 형? 아, 형 혹시 소바 한 대 박으니까 죽지 않았어?
어 맞아.
피가 이백팔십이 달았어.
어 맞아.
오케이, 내가 깐 각도기 맞았어, 형.
<laughs> 어 real?
어.
야, 백사.
안 들킨 거지.
들켰어.
잠깐 나 풀었어, 풀어놨어.
시야 차단.
Backside.
엄마.
야, one 에이치피.
한 명
Nice.
Nice.
나가지마.
뒤에서 적 발견. 연, 연료가 없어.
저 친구 약간 버이퍼 보는 것 같네.
아, 나 우리말 그거 보고 싶다. 트래퍼.
<laughs>
레전드 영상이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지지.
공격팀.
진짜 지지다 게임이.
아, 제대로 찾아온 것 같은데.
이거야.
보자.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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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